설거지거리는 이미 다 사라져서 난 즐겁다. 즐겁다. 즐겁다.
아멘의 말뜻 자체가 그렇게 될지어다이니까요.
그렇게 될지어다.
아, 어떻게 저거 좀 이제 치울까요? 뭐 하세요?
설거지거리는 이미 다 사라져서 난 즐겁다. 즐겁다. 즐겁다.
뭘 들으신 거예요, 지금까지?
그대로잖아요. 나 방금 설거지 끝내고 드러누워 있는 기분까지 다 느꼈는데 이건 맞아요?
가세요. 제가 할게요. 가세요.
진짜요? 가요? 아, 이루어졌다. 내 기도가 이루어졌다. 이거 진짜 되네.